우리시 독서문화 발전과 시민의 지식 함양을 위해 노력하는 새마을문고 양주시 지부에 이한우 회장이 새롭게 취임했습니다. 새마을문고 양주시 지부에 이한우 신임 회장이 취임해 새마을문고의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새롭게 취임하는 이한우 회장은 새마을문고 양주시 지부 부회장으로 활동하며 새마을 포상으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하는 등 새마을문고를 위해 많은 헌신과 노력을 했던 인물입니다. 임기를 마친 새마을문고 김영권 이임 회장은 그동안 자신을 믿고 따라와준 문고 회원들에게 감사하다는 이임사를 전했습니다. 모두의 축하 속에 취임한 이한우 신임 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포부를 밝혔습니다.
우리 작은 도서관은 시민들에게 책을 통해 삶의 향기를 누릴 수 있는 문화 전도사로서 독서 문화 저변 확대에 더욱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작은 도서관의 공간을 이용하여 책만 있는 공간이 아니라 지역 시민과 어르신, 청소년들의 대상으로 캘리그라피 문화 프로그램과 독서 문화 지도사 교육, 엄마가 책 읽어주는 모임, 독서 토론회 등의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취임식에서 내빈들은 떠나는 김영권 이임 회장에게는 수고의 박수를, 이한우 신임 회장에게는 축하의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양주시 독서문화 발전에 활발한 활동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독서 활동을 통해 양주시의 창조적인 미래를 열 수 있도록 이한우 신임 회장과 회원 여러분들이 한마음이 되어 앞장서 주길 기대하겠습니다.